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 날씨인데요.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코인우먼도 리플도 건강하시기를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제임스 필란 변호사에 의해서 리플과 에스이씨가 토레스 판사에게 구제책에 대한 브리핑 일정을 제출한 것이 공유가 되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현지 시간으로 십일월 구일까지 양 당사자가 구제책 관련 브리핑 일정을 조율해서 제출하도록 했었고, 어, 마감 시간 임박해서 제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제책과 관련된 일정을 우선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에스이씨가 구제책 발견을 위해서 약 구십 일 정도 시간을 갖는 것에 대해서 양 당사자가 동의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구제책 발견 이후에 최대 삼십 일 전까지는 에스이씨가 브리핑을 제출하는 것으로 조율한 것으로 보입니다. 즉 기관에 대한 판매에 대해서 어떤 구제책을 제시할지 에스이씨가 약 구십 일 동안 연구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해당 기간을 갖고 나서 삼십 일 전까지는 브리핑을 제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만 놓고 볼 때, 어, 최소 사 개월인데요. 이에 대한 내용을 법원이 확인을 해야 하고 또 양 당사자의 의견을 듣는 시간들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최소 사월에서 오월 정도는 되어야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오면 들어봐야 하겠지만 우선은 우리가 예상하긴 했지만 구제책 단계에서도 상당 시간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실제로 이 구제책이 정말 합리적인지 판단하는 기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 시간은 소요될 수 있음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스웰 컨퍼런스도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모두 기대는 많이 하고 있지만 가능성이 적을 것으로 생각했던 리플의 아이피오나 에스이씨와의 합의 발표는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합의는 이미 불발되었다고까지 이야기를 했었었는데요. 사실 진정한 합의의 의미는 약식 판결 전에 이루어졌어야 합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합의 그리고 남은 합의는 구제책을 위한 합의라고 보시는 것이 더 표현이 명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약 구십 일 동안 에스이씨가 어떤 구제책을 발견할 것인지, 만약에 이 사이에 구제책을 위한 합의가 없다면, 어, 리플과 에스이씨가 합의가 없다면 라이브러리의 절차와 같이 에스이씨로부터 구제책 관련 브리핑을 공유받고 이것이 양 당사자에게 적합한지 여부를 확인하고 또 최종적인 구제책이 판결이 되게 되는데요. 이후에 그리고 나서 항소를 할지 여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남은 단계는 이 정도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이 업데이트가 되면 빠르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레미 호건 변호사도 공유했던 내용과 같이 다양한 판례를 통해서 미 연방대법원은 매출액이 미국 내에서 이루어진 것이거나 적어도 미국 거래소 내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 리플이 기관에게 판매한 매출에 대한 벌금은 매출액과 비교해서 상당 부분 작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에스이씨가 이를, 이 벌금을 어떻게 산정할지, 어떤 식으로 계산할지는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하나의 큰 소식은 블랙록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것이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아직 에스이씨에 신청한 것은 아니고요. 에스이씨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하기 전에 자사 사이트와 그리고 협력사로서 나스닥에 관련 서류를 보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어, 이와 같은 호재 때문에 이더리움의 급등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개인적으로 볼 때 이더리움이 상당 기간 가격적으로 억눌러 있었던 것이 반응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블랙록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만 가지고 장사하려고 애초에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돈이 되는 것이면 따라가는 투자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돈이 될 것 같은 상품들을 한 가지만 놓고 보는 것보다 다양하게 매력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필요했을 것이고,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그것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즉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시간 문제지만 승인이 될 것 같으니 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효율적인 시간 배분상 미리 신청하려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말은 즉슨 정말로 블랙록이 이더리움을 가치 있게 생각해서, 즉 다른 정치적인 이유가 없이 순수하게 자산과 투자의 가치만 보고 판단해서 행한 것이라면 리플 엑스알피나 기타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위한 순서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법률가이자 이더리움 전 고문 스티븐 네레이오프가 계속해서 비탈릭 부테린과 그리고 조셉 루빈을 상대로 그들은 깡패이고 에프티엑스보다 더 큰 사기를 치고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 아실 겁니다. 몇 달이 아니라 몇 주 내에 모든 것이 밝혀질 것이다 라고 한 만큼 이더리움에 대한 숨은 내용이 무엇일지 흥미로운데요. 네레이오프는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조셉 루빈, 제이 클레이튼, 게리 겐슬러가 모두 엮여 있다고 한 만큼 이번 블랙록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 제출을 통한 가격 폭등이 뭔가 미국 정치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마저 드는 상황입니다. 향후 업데이트 되는 상황을 지켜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스탠다드 차타드가 구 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유에이이의 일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벤처 캐피탈 설립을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에스비아이 홀딩스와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 차타드의 투자 전문 자회사 스탠다드 벤처스가 설립한 브이씨는 디파이 그리고 자산 토큰화, 메타버스 등 암호화폐 산업과 관련된 다양한 기업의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 에스비아이는 리플의 대주주이고요. 또 리플은 유에이이에 집중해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만큼 이번 에스비아이와 스탠다드 차타드의 협력은 궁극적으로는 리플의 기술 활용과도 관계가 깊어 보입니다. 오늘 리플 XRP 가격이 떨어졌던 것이 리플과 SEC 양 당사자가 구제책과 관련된 일정을 토레스 판사에게 제출한 것으로 보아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실망감들과 그리고 파월의 통화 정책에 대한 매파적 발언에 대한 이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합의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진정한 합의라는 것은 어쨌든 약식 판결 전에 이루어졌어야 합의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합의는 구제책을 위한 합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구제책을 위한 합의 및 조건들은 여전히 진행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는 추후 분위기를 좀 더 살펴야 할 것 같고요. 파월의 매파적 발언과 관련해서는 말씀드리면 어제 파월이 다음과 같이 매파적 발언을 했습니다. 통화 정책을 추가로 조이는 것이 적절할 경우 우리는 주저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몇 개월의 양호한 데이터에 현혹될 수 있는 위험 그리고 과도한 긴축의 위험 모두를 해소할 수 있도록 계속 신중하게 나아갈 것이라고 data dependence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정도의 매파적 발언 예상할 수 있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장이 더 이상 금리 인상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연준 입장, 연준 의장의 입장이 동의라도 한다면 아마 시장은 활기를 칠 것이고 또 자산시장이 성장하면서 다시 인플레이션 우려가 올 겁니다. 따라서 연준 의장이라면 지금 상황에서는 매파적 발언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당연히 필요하면 추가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맞을 테지만 사실상 추가적인 금리 인상보다 중립금리가 올라가면서 고금리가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